지리산을 경험을 조사하였더니 지리산 등산해본 경험이 있는 학생은 십칠. 지리산을 A라고 하고 한라산은 B라고 할게. 한라산을 등산해본 경험이 있는 학생은 열두 명이었대. 그러면 지금 보면 엔에이가 얼마야? 엔에이 지리산은 십칠, 그지? 엔비는 얼마야?
명.
열두 명 이렇게 돼준 거야. 근데 지리산과 한라산을 모두 등산해본 경험이 있는, 그 뭐야 이거? 엔에이 교집합 B의 값을 구하는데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해달래. 그러면 내가 얘는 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돼주는 거죠? 엔에이 플러스 엔비 해주고 엔에이 합집합 B 이렇게 돼준다고 했었지. 이해 가죠? 내가 지금 내가 공식에서 책에서는 이렇게 돼줘 있잖아. 이렇게 책에서는 교재에서는 이렇게 돼줘 있는데 내가 이거 필기하라고 했었어. 내가 필기도 해줬을 거야 아마.
기억나요.
이항 돼준다고. 그러니까 요건데 이항을 해서 얘로 기억하고 있어라. 그러면 얘가 최대가 <clears throat> 얘가 max가 된다는 얘기는 얘가 최소가 돼주는 거고, 그죠? 얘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얘가 max가 돼주면 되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요 부분은 항상 똑같아. 십칠하고 십이니까 이십구야, 이쪽은. 그지? 이십구. 자, 이게 제일 클 때는 언제일까? 합집합의 제일 큰 거. 전체가 몇 명이야? 스물다섯 명이지. 그치? 자, 요렇게 학급을 편성해서 요렇게 있는데 여기 전체가 스물다섯 명 있고 A가 있고 B가 있어. 이렇게. 맞지? 그러면 합집합이 제일 클 때는 여기 빵명이 있는 거지. 그러면 합집합이 스물다섯 명이 다 있을 때가 제일 크겠지. 그지? 그래서 이게, 이게, 이게 max일 때는 스물다섯 명.
스물다섯, 스물다섯,
그러면 이십구에서 이십오 빼줄 거니까 음, 얘건 최소값은 네 명.
네 명,
최소가 네 명이야. 자, 그러면 이제 최소 구하자. 합집합이 최소. 합집합이 제일 작을 때.
열두 명,
합집합이 제일 작을 때는 합집합이 제일 작을 때는 여기 지금 비집합이 비집합이 몇 명? 비집합이 몇 명이야? 열두 명이잖아. 그지?
열두 명, 아, 열, 열두,
비집합이 열두 명이라고. A집합은 열일곱 명이고. 합집합이 제일 작은 건 여기 쏙 들어가 버렸을 때지. 이게 다 들어갔을 때라고. 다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합집합의 최소가 얼마가 되죠?
열두 명.
열일곱 명이 돼주는 거지. 열일곱 명. 그치? 합집합이니까 A집합 돼버릴 거잖아. 그러면 이게 제일 클 때는 열두 명인 거예요. 제일 클 때는 아예 그냥 그렇게 생각해도 돼. 이게 B가 들어갔으니까 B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찾아주면 되는 거죠. 그죠? 음. 합을 구하라. 그러면 십이하고 사 더해줄 거니까 얼마? 십육이다. 이렇게 해줄 거야. 삼 번은 꼭 기억해줘. 응.